자, 일단은 몇 가지 기사를 본 뒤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총망람 또 오랜만이네요. 자, 마르시알 맨유 10월의 선수 선정 두 달 연속 뭐 수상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자, 구단의 뭐 선수 수상 소식을 전했다. 폭발적인 드리블. 그래서 맨유의 레전드 라이언 긱스도 마시알과 래시포드의 경쟁은 훌륭하다. 이들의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위협적인 선수다. 이런 말을 했는데 역시 긱스가 칭찬했다는 것은 그만큼 위협적인 윙어로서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사실 긱스와 베컴과는 다르게, 물론 긱스와 베컴도 스타일이 다르지만 이 두 명은 공격수 같은 뭔가 크로스 위주는 아니 약간 드리블이나 역습, 돌파 이런 종류의 윙어죠. 물론 긱스도 잘하지만, 근데 마지막 긱스가 잘못된 게 뭐냐면 나처럼 그런 짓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어야 돼요. 진짜로. 우리 마시알 래시포드도 그 점은 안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예, 그런 좆같은 짓은 없어져야 되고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예, 정말 이 두 명의 선수가 정말 이제는 경쟁에서 최고의 선수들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말을 인터뷰에서 하겠냐고? 긱스가 인류라면 해야지. 가보겠습니다. 마시알의 재능과 임팩트는 대박이다. 종종 린가드랑 취급하는 사람도 있는데, 자, 일단은 지금 황가드를 자꾸 언급하시는데 황가드 모습에서 누가 보이냐면 제가 메모장에 써드릴게요. 황가드는 지금 무리뉴가 왜 써주는지 모르겠어. 근데 뭐 경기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긴 해. 근데 내가 보기에 황가드, 제가 보기엔 오베르탕, 토시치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이 새끼 이러다가 웨스트 브로미치, 썬더랜드 유니폼 뛰고 33번 달고 뛴 새끼가 바로 바로 황가드입니다, 여러분들. 네. 발전 가능성이 없는 새끼예요. 근데 무리뉴가 왜 그렇게 하는지는, 무리뉴가 저번에 무슨 올드 트래포트에서 그 샤워할 때 티팬티 입고 나오는 걸 그 도촬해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정말 왜 넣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맨유가 솔직히 저는 맨유 팬, 또 맨유 팬이라 하겠지만 정말 저는 정말 대단한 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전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마샬도 참 잘해. 교체로 나와서 꼭 한 건씩 해준다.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마샬이 받았다는 소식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일단 문성이 형님 댓글 좀 보겠습니다.
야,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형님 진짜 연기도 잘하시고, 예. 아, 진짜 정말 다행입니다, 진짜로. 자, 그러니까 뭐냐면, 에브라가 마르세유 편한테 하이킥을 날렸어요. 제가 보니까 이 사람이 에브라한테 인종차별을 했어요. 저는 이 사람이 잘못했다 생각합니다. 근데 에브라가 때리면 안 됐어. 에브라가 맨 처음에 하지 말라고 이렇게 둘이 했는데 이거는 이 새끼가 잘못한 거야. 에브라도 잘못했지만, 야, 이렇게 흑인 인종차별을 하는 거는 진짜 이런 새끼들은 감옥에 쳐넣어야 돼요, 진짜로. 예. 진짜로. 여기 보면은 얘 이름이 제가 알기로는 얘 이름 여러분들 이상하게 듣지 마시고 얘 이름 사카시 아닙니까? 얘 이제 일본 선수인데 얘 얼굴 표정 보세요. 깜짝 놀랐잖아. 예. 이 선수가 일본 선수입니다, 여러분들. 사카이라고요? 자, 일단은 뭐, 자, 위성 상태에 오류가 있었던 점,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소린이 형님, 또, 예, 112개 감사드리고요. 예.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몰라가지고. 그니까 뭐, 이런 그 의견을 또 가지는 사람이 있어. 뭐, 에브라 사실, 뭐, 선수한테 침 뱉는 것도 봤고, 지성이 형님 때문에 한국에서 이미지 좋은 거지, 사실 쓰레기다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였으면요, 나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는 날라차기 했을 것 같아, 진짜로. 인종차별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에브라는 어찌됐든 축구선수고 축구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경기장 안에선 그러면 안 됐어. 경기장 밖에선 당연히 그러면 또 안 되고, 둘 다 잘못했다 볼 수 있는데 8대2로 인종차별 말한 새끼가 잘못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둘 다 잘못했습니다. 예. 아니, 인종차별 했다는데 인종차별 안 했다고요? 인종차별 내피셜이라고? 아니, 인종차별 했다는데? 그러면 에브라 잘못이지. 자, 댓글 좀 읽어볼게요. 잠시만요. 여기 보면 되겠네. 마르세유 팬들은 거칠기로 유명하다. 경기를 잘하지 못하면 마르세유 선수도 강하게 비판한다. 프랭크 리베리아 사미르 나스리는 마르세유 뛸 때 팬들이 자동차를 부쉈다고? 야, 이거 사람 새끼들이냐? 야, 우리나라가 진짜 좋은 거였어. 야, 우리나라 그 정도는 아니잖아. 이거 사람 새끼들이야, 이 새끼들. 어? 야, 이거 팬 문화가, 아니, 저 우리나라가 나쁜 게 아니었구나. 우리나라는 절대 그렇게까지 안 하잖아. 우리나라는 그냥 디스하고 끝이잖아. 아니, 진짜 내가 봤을 때 프랑스나 이탈리아 이쪽이 너무 무섭다니까, 진짜로.
프랑스야, 프랑스. 이탈리아가 아니라. 야, 이거 뭐 에브라가 자살골 넣으면 내가 봤을 때 진짜 이럴 것 같은데? 아, 오늘 경기, 아, 오늘 너무 힘들었다. 그래가지고 딱 이제 비번 띠띠띠띠띠 하면은 누가 앞치마 두르고 있어가지고, 아니, 누구세요? 그러면은 나? 오늘 경기 잘 봤어, 씨발 새끼야. 이래가지고 집에도 대신 이렇게 있을 새끼들이야, 진짜로. 어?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 아니, 저는 경기 이렇게 못했다고 사실은 차까지 부수고, 야, 이거 정말 이렇게 좀, 물론 이제 전체 다 그러진 않겠죠. 예. 야, 이거는 사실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에브라는 30분 동안 이어진 욕설과, 아, 비꼬았구만. 에브라는 성격이 좋은 선수지만 다혈질적인 면모도 보인다. 그니까 내가 봤을 때 뭐냐면 칸토나 했네. 예, 칸토나 했습니다. 예, 칸토나 했고. 그렇지, 인종차별 맞아. 인종차별 맞고, 지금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도 정확히 인종차별 맞아요. 예, 인종차별 맞고. 그렇지, 그렇지. 일단은 패드립이나 이런 건 하면 안 돼. 인종차별. 진짜 가족욕 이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진짜로. 아니, 나 같으면은 에브라가 못하면은 그냥 보고 있다 이럴 것 같아. 그 사인 받을 때 진짜 그냥 이럴 것 같아요. 그냥 정 까고 싶으면, 아, 형님 사인 좀 해주세요. 그러면 그래, 해줄게. 그래서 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니 근데 그 형님 그 예전 맞지 않으시던데? 그 맨유 예전에. 진짜로? 예. 아니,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하면 그런 게 오히려 더 열받는단 말이야. 어? 물론 인종차별 이런 거는 진짜 하면 안 되는 거라 그런 건 제외하고, 이런 게 열받아요. 차라리 에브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축구 접어! 이런 거는 하도 많이 들어 선수들이 아무렇지도 않지만, 아니 이거 형님 진짜 예전 맞지 않으신 것 같아요. 은퇴 안 하세요? 거의 태물 새끼인데? 이러면 샤워하다가 아, 나 씨발 새끼 진짜. 아, 씨. 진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진짜 그런 게 비꼬는 게 더 열받아요. 차라리 그렇게 하세요. 자, 인종차별과 패드립 이런 거는 정말 하지 맙시다, 여러분들. 진짜 제 방송 보신 분 당연히 안 하시겠지만, 예. 조롱한 팬 그렇지, 입장 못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이 새끼는 앞으로 어떻게 하냐면 마르세유 3층 저기 그 지붕에서 보게 해야 돼. 진짜로 묶어놓고 보게 해야 돼. 사람이 정신을 한번 차려야 돼요. 거기에 묶어놓고 보게 해야 돼. 정신 한번 차리려면. 그런 짓 하지 맙시다. 인종차별. 예. 자, 이거 보면은 뭐 언어폭력 하지 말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자, 좋습니다. 드디어 나옵니다, 이제.
자, 이게 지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알기로 피피셜이 떴죠. 이미 피피셜이 떠서 사실상 경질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이 기사님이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 사진이 대박이에요. 사실 기사의 기본이라고 하면 아마 사진이 이렇게 지도하는 모습이었으면 재미가 없었을 텐데, 이거 봐봐. 바로 거북이 하라잖아. 이게 뭐냐면 소식을 들은 거야. BBC 아직 안 떴다고? 마르카가 인용했다고? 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거의 경질이나 다름없어. 이런 얘기가 뜨는 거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저는 콩테를 왜 저도 첼시 팬인데 경질해야 되냐고 생각하냐면, 작년에 디펜딩 챔피언 했잖아요. 예. 저는 조심스럽게 아니 안첼로티 다시 데려와 진짜. 아니 그렇게 합시다 진짜로. 진짜로. 아니 안첼로티 다시 데려와 진짜로. 인정 여러분들? 예. 아 그건 아니에요? 첼시 팬 맞냐고요? 아 난 안첼로티가 아니 물론 아니면 진짜로 김호곤 형님 어때요? 진짜로. 차라리 아예 색다르게. 농담이었습니다. 농담이었고, 자 장난이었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바꾸는 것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예. 안토니오 콩테 감독의 경질설에 휩싸였다. 영국 언론은 콩테 감독의 현 상황을 할로윈 공포라 불렀다. 야, 근데 첼시는 왜 이렇게 감독을 자주 자르는 거냐? 일단은 작년 시즌에 정상에 올랐고, 그래서 로만 아브라모비치도 흡족을 했죠. 재계약 동시에 연봉 인상을 약속하고, 콘테 감독이 재계약 협상 테이블에서 영입자금 요구하자 흔쾌히 승낙까지 했고, 그래서 알바로 모라타, 바카요코, 드링크 워터, 자파코스타 됐고, 초반 삐걱거렸고, 응 벌리, 응 팰리스 처발렸고, 그 다음 로마한테 처발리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약간 뭐냐면 그 즐라탄 아브라모비치 있잖아요. 그 첼시 구단주. 이것도 웃기려고 하는 겁니다. 웃기지 않은 건데 이렇게 또 하면 우리 유튜브에서 즐라탄 아브라모비치란다. 추갈못 새끼 그만해 충망남! 일단 그러면서 보면서 댓글 좀 그만 다시고, 예, 저도 할게요. 사실상 축구기사 이렇게 재밌게 있는 사람 감스밖에 없어요 진짜. 왜 충망남이 인기가 많냐? 그건 뭐냐면 그냥 있기만 하면 재밌겠냐? 개소리도 섞고 막 진짜 지 혼자 뇌피셜 날리고 마치 지가 스카이 스포츠에서 일하는 사람처럼 얘기하는 게 그런 게 꿀잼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너무 또 안 좋게 보지 마시고. 그러니까 아브라모비치가 내가 보기엔 약간 조울증이 있는 사람이야.
꾸준하지 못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약간 감스같이, 아니 여러분들 이거 재미없네요. 자, 안 할게요. 근데 지가 골 넣으면 여러분들 피파 17 재밌는데요? 지가 스타 하다가 아 이제 스타 이제 그만할란다. 근데 또 지가 이기면 재밌고 약간 요런 느낌이야. 진짜로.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겉보기에는. 그러니까 계속 감독을 자르지. 이건 뭘로 설명해 사실은. 예. 자, 뒤숭숭한 분위기는 경질설로 이어지고 뭐 경질 마르카가 뭐 정확하게 공신력이 뛰어난 데는 아니지만 이렇게 됐다. 그래서 일단 저도 방제 이렇게 적긴 했는데 이탈리아 복귀설이 제기됐다고 하거든요. 근데 영국은 차분한 분위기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렇죠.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충격적인 경질설은 좋은 현상이 아니다. 첼시 선수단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근데 나 같아도 진짜 이럴 것 같아. 내가 파브레가스예요. 그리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만약에 아케가 있었다고 해봐. 그러면은 야, 넌 연습 안 해? 형 어차피 6개월만 놀면 감독 교체당해. 그래? 그럼 씨발 나도 좀 대충 해? 야, 너 오늘 클럽 가냐? 아니 그니까 어차피 리그 우승 못할 거 그냥 대충 하고 챔스컵만 들어가고, 아니 그냥 로테이션 놀다가 다음 시즌 뭐 다른 사람 온다더만. 그래? 야 그럼 훈련 나가지 말자. 뭐 태업해? 태업콜? 아니 아까 디에고 코스타 형도 뭐 나한테 놀자고 하던데? 이렇게 해서 발생하는 거예요. 감독이란 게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감독도 불안하니까 감독의 영향력도 못 떨치고 감독이 위험도 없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요. 아케랑 디에고 코스타는 첼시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봐봐. 이 댓글 봐봐. 베스트 댓글 봐봐. 무슨 감독이야도 3년 이상 잊지 못한다. 묵은본 첼강땅 리턴즈다. 이렇게 굉장히 안 좋은 말 쓰셨는데 일단은 첼강땅이란 말 쓰지 마시고 첼강딱이라고 하는 첼시는 강등이 딱이다. 이런 말이 첼강딱이에요. 그러면 강등을 안 당했기 때문에 첼시는 강한 게 딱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맨유전 치면 경질설 활활 타오르고 선수들 슬슬 태업시동 걸겠지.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가 바뀌면 안 된단 말이야. 야, 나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여러분들 리버풀이란 팀이 사실 강한 팀이 맞아요. 리그 우승도 못하고 했지만 챔스 우승 경력도 있고. 근데 이미 이미지 자체가 그렇게 바뀌니까 사실상 리버풀이 우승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그렇게 놀림을 당하는 거야. 진짜로. 저도 이제 리버풀 절대 안 가잖아요. 저도 이제 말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리버풀이 못하면 못하는 걸로 까겠습니다. 특정 단어로 막 놀리고 그러진 않을게요. 진짜로. 예. 제가 왜냐하면 너무 얼굴이 화끈거려가지고 제가 지하철 탔는데 중학생 둘이서 오 감스다 감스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줬어요. 거기까지 괜찮아. 근데 그 새끼 두 명이서 갑자기 페이스북에서 그 감스트 뜬뜬뜬뜬 그 있잖아요. 그 리중도 한 거 틀면서 형님 레전드 레전드 이지를 하는 거야. 너무 창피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안 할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미지란 게 정말 중요하지 않나 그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그랬다니까. 아, 그리고 그 새끼들 진짜 존나 뭘 할 뻔했어 진짜로. 이번 주 맨유 좀 보면 알겠지 뭘. 자, 이번 주 한번 예측 한번 해볼까요? 이번 주 첼시 대 맨유. 첼시가 이깁니다. 왜냐? 일단 포그바가 복귀를 해요. 근데 그 포그바를 막을 캉테도 복귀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11월 6일 새벽 1시 반이죠. 감스 방송과 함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첼시가 이깁니다. 몇 대 몇으로? 2대1로 이깁니다. 여러분들. 예. 자, 레스터랑 다를 게 없네. 그리고 제가 이제 SBS 그 광고 봤는데 녹음만 진짜 존나 짜증나. 예, 토트넘이 이긴다고? 토트넘이 이긴다고? 어제 문성이 형이 맨유가 이긴다고 했거든. 그럼 토트넘이 이긴다는 거 아닌가요? 아, 이거 존나 짜증나. 왜냐면 탱구 저 새끼가 계속 예, 토트넘이 이긴다고? 예, 토트넘 이거 존나 짜증나 진짜. 귀에 개맴돌아 지금. 아우 씨. 아, 근데 왜 자꾸 이렇게 녹음본 그러냐? 첼시가 언제 명문구단. 야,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생각에는 콩테가 만약에 경질을 진짜 당해요. 그럼 여러분들 어떤 감독이 올 것 같습니까? 여러 가지 감독이 있겠는데 나는 근데 이럴 것 같아. 썼던 사람 또 쓸 것 같아. 저는 그래요. 예. 나는 왜 명수 형이 올 것 같은지. 뭐라고 투헬 온다고요? 자, 일단 뭐 김호곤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호곤, 안첼로티, 신태용. 아니 진짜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저 어떠세요? 저 아프리카 방송 접을 수 있습니다. 첼시 감독하면. 아니다. 접으면 안 되겠다. 항상 저 방송 켜가지고 훈련할 때도 생 감스트 첼시 훈련장 그래가지고 야! 투터치로 가야지. 저 어떠세요? 진짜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감독하면 선발 라인업이 뭐냐면 저한테 좋은 말 해주는 새끼 선발이야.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경기장 딱 들어와. 경기장 딱 들어와.
야, 나 훈련하고 있어? 야, 그리고 씨발 자파코스타랑 뭐야? 그 한국말 다 배워놔. 왜냐면 나는 영어 안 할 거니까 너희가 한국말 배워서 너한테 한국말로 해. 그러면 이제 자파코스타 와가지고 감독님 오늘따라 한국말 너무 어렵네. 오늘따라 신수가 원해 보이십니다. 이 새끼 봐라. 씨발 선발이야. 저는 이렇게 가요. 난 바로 선발이야 그럼.
와, 바로 스팅하네.
진짜 바로 선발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약간 인맥 축구라 농담이었고요. 네. 하여튼 어떤 감독이 될지 모르겠는데 첼시 팬으로서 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맨유 팬이라 하시는데 제가 첼시를 얼마나 좋아하냐면, 제가
야, 창민이 옆에 앉힌 거.
이번에 제가 투어 11 이제 그 같이 광고하고 있잖아요. 해외 축구. 여러분들 해외 축구 여행 가신 분들 투어 11에서 패키지 상품 같이 해주시고 네이버의 투어 11이나 제 방송 홈페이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첼시 저지만 2개를 샀어요. 진짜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하나는 원래 이제 야킹 김인직 줄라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사이즈가 안 맞는다고 하니까 쟤는 95 입는다고 하니까 일단 저는 그렇게 좀 하고, 자, 아니 요코하마 말고 요코하마 마크가 없어. 진짜로 괜찮은 거야 내가 봤을 때. 보누치 비판 열정이 부족하다. 자, 이분한테 제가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이적했잖아. 네가 간다고 했잖아요. 네가 이적을 하지 말던가. 어? 자, 끝내겠습니다. 지가 이적해놓고 무슨 이제 와가지고 그 지랄이야. 지가 선택해놓고. 자기가 선택한 길은 자기가 결정하는 거예요. 자, 제가 아프리카 방송 시작한다 했죠. 여러분들이 저한테 방송하라 했어요? 아니잖아. 그러면 시청자들 요구하면 참을 수도 있고 해야 되는데 맨날 강퇴하고 블랙하고. 이 새끼 쓰레기야. 저것도 맞는 거 똑같은 거야. 지가 선택한 길 지가 해야 돼. 자, 예를 들어서 게임 그 노재미 그 내가 오늘 한다고 했어. 근데 그게 한 4,000달이 나와. 그럼 내가 선택한 길이야. 예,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를 들어서 개그맨 제가 선택해서 망했죠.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그러니까 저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열정이 없다고 하는데
21살이래?
열정이 없는 게 아니라 망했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 밀란 힘들어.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저 40중이래.
밀란 예전에 너무 강팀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뛰어넘기가 너무 힘들어.
중이지.
쉽지가 않아 진짜로 솔직히 말하면.
아이가
예.